수가코다 브이로그.
Happy birthday.
내 생일인데 내가 나오고 싶을 때 못 나오고 <laughs> 내가 원치 않는 케이크를 가질러 가고 있어요.
아니, 원치 않는다 그래.
내가 케이크를 안 해달라 하지 말랬잖아.
근데 영준이가 말하기 전에 이미 예약을 했어요.
맞아. 맛있게 먹을게요.
음, 그래요.
고마워요.
오늘은 영준이의 생일입니다.
뭘 저렇게 보고 있을까?
그래서, 그래서 오늘 케이크를 픽업하고 카페를 갔다가 지금 맛있는 거를 찾아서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우리의 약간 일 순위는 바리에 같다.
아, 수기야, 비 오는데 그냥 여기 가지 말고 로데오 가지 말고 그냥 여기 근처에서 먹고 케이크만 들고 들어오자.
어디? 바리에 갔다 어때?
다리가 다 닫았어요.
아니, 다섯 시에 먹을 수 있잖아.
다리가타는 안 먹어도 돼요.
왜?
안 먹었어.
스키가 쏜다.
이십만 원 살 거야?
응.
응? 이십만 원은 쓸 거예요. 밥 먹는데?
쿼터 스테이크 말고 작은 스테이크 맛있어요.
저번에 이십만 원 더 나왔어요.
<laughs> 그때 양이 너무 많지 않았나? 딱 좋아. 그리고 오늘 원래 비 아예 안 온다 그랬는데 또 바뀌었어.
또 안 올 수도 있어요.
아침에. 아니면은 저런 데 가면 되지. 더 현대나 케이크 두이컵.
뭐? 아, 뒤에 컷이야?
응, 작아. 작은데 그래도 실속은 챙긴 아이.
<laughs> 엄청 예뻐?
얼그레이 생크림. 얼그레이 생크림에.
고마워요.
내가 원래 영준이 생일날에 맞춰서 그림을 선물하고 싶었는데 어제 이제 영준이 가게에 같이 가가지고 좀 오래 있다 보니까 에드샷 샷이 들어갔다고 단단히 알려주는 커피입니다. 나쁘지 않아?
카페 제이를 이길 순 없지만
아, 알았어. <laughs> 이쪽 골목에서는 나쁘지 않아. 응.
음, 나 때문에도 사왔었다.
말해줬어. 짝꿍짝. 승화치
삼도류!
너는 틀려 먹었어.
응?
그거는 냄새나?
이 냄새인 줄 알았는데 여기서 향기로운 냄새가 나고 우리 집 냄새가 배서 방금 어떤 지나간 남자의 땀 냄새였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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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젖은 내. 졌네.
이건 뭐냐? 신짜오야.
응.
신짜오가 창 이렇게 팍 던져가지고 그쪽으로 들어가거든?
이거?
어.
신싸오. 신싸오. 롤이야?
어?
롤?
어, 어. 내가 말하는 모든 건 롤이. 그건 뭐야? 피오란 줄 알았어.
승희 맨날 따라하던 애.
아, 저 리산드라. 아!
<laughs>
뚱. <laughs> 꽁꽁 알려주지.
<laughs>
행운은 멍청이를 싫어하는 법이지. 이것만 하게.
어?
행운은 멍청이를 싫어하는 법이지.
룰루?
빵! 아니, 미스포춘.
미스포춘?
어, 이렇게 와 따따따따 하는 애 있잖아.
다 똑같잖아요.
아니야, 달라. 그럼 이거. 나랑 놀자.
너랑 놀자. 이거는 일단은 룰루?
아니.
우울한 우울이야.
아, 맞아. 아,
우울한데 그 미니 몬스터 애들이야. 걔를 뭐라 하지? 아, 아니 요들인데 우울한 애.
오브젝트? 아, 요들?
걔 이름 뭐야? 우울하게 애들 하는 애. 걔 이름 백스.
아, 걔는 백스. 백스는 아니야.
아,
얘는 아무무라고 친구가 없는 컨셉인 붕대로 몸이 감긴 아이야. 엄청 조그매.
아무무?
아, 아무무.
얘도 요들이야?
얘는 근데 요들 아닐걸? 아무무는?
음,
그냥 조그만한 애일 거야. 아무튼 약간 요들이 아닌 신기한 애들도 있어.
그냥
유미도 요들은 아니야.
유미?
어, 그냥 조그만한.
아, 그래?
그 요들이 키우던 고양이야.
아, 심지어 요들이 키우는 고양이야?
응. 근데 그 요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노라라고.
진짜 너무하지 않나? 어쩌 kiss time, kiss time.
어, 어, 강력.
어, so, so 박력 kiss in 신논현 station?
어, 여기 있어.
너무 사랑해 지금. <laughs> 갑자기 너무 사랑하다가 남성 호르몬이 너무 나와서 옆에다가 침을 존나 세게 뱉었어.
제발 조용히 해줘. 그 태영님이 피부과 낸 데 있지?
아, 어, 거기.
거기 지하 일 층.
아, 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후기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아무도 나한테 위협을, 주변에 오십 미터에 아무도 없는데.
어, 아, 강아지 놓쳤다.
왜?
저 광고에 항상 강아지가 나오는데 저 문이 전에 나와.
어,
어, 저거다. 이거다, 이거다. 아, 레오 나왔어.
So sweet.
에이와이 맞으실까요?
네.
네.
음, 귀여워.
센스 있게 so sweet. 수제 케이크를 또 주문을 해주셨어요.
너무 귀여워요. Happy Koda's Day.
<laughs> Best birthday
Happy birthday. 응. Ever.
ever.
Evergreen.
숙이 안 피곤해?
응.
를 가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목소리가 더현대 서울을 가기로 해서 지금 급행을 기다리는데 이따가 만약에 케이크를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으면 케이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현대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어!
아는 거야?
와.
아는 만화야?
아니?
마음에 들었어 뭔가?
<laughs> 살짝 맘에 드는 표정.
뚱뚱 뚱뚱.
지비친 하나 낄까? 아, 그런 거 한번 구경 갈까?
아니, 이런 게 너무 귀엽잖아, 이런 게.
브로스, 브로스, 복실리, 복실리.
I don't know why.
기억나? 아, 요런 데 있는 거 아니야?
어, 맞아.
<laughs> 움직, 어, 사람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 깜짝이야. 안에가 벌룬이야.
어, 움직여.
벌룬이야.
아, 어, 사람이라니까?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닌 것 같아.
도망가. <laughs>
어, 어동이 진짜 많다.
잘 만들었다. 캐릭터 딱 눈에 들어오는 캐릭터다, 그지? 너무 좋아. 너무 좋은데?
발에 들어가는 신발 사이즈. 이 색깔 귀여운데?
귀엽지 않아? 이건 좀 구리다, 그지?
이거는 할인하는 게 아니야.
조금 덜 달라본다, 위에가. 음, 약간,
내 안에 나시랑
그지? 치마는 어때?
싫어.
별로야?
너무
위에 예쁘다. 음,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저 사이즈 확인했나?
너무 예뻐. 올라가. 어, 확인해봐.
정말 말도 안 되는 좋은 바디돈이라니. 아름다운 미러. 짜자잔.
이거 먹을까 차라리?
햄버거야, 여기는.
나 햄버거를 더 좋아하잖아. 근데 저기 view 때문에 저기 앉고 싶은 건데.
아. 어. 어.
여기가 너무 길이 예쁜데?
네, 여기 봐봐.
어, 레몬트리가 컨셉이야 지금.
아름다운. 우리가 레몬을 또 유난히 좋아해.
맞아, 시큼한 거 좋아.
그치?
레몬을 팔았으면 좋겠는데 레몬 팔진 않고 레몬 마을이네.
여기 레몬 라임. 영진아, 가방 하나 줘.
어, 괜찮아.
두 개 내가 가져.
아, 찍을래?
아니?
어, 레몬. 어, 여기가 주다. 강아지 와봐.
아, 귀여워.
저런 가방이네. 밑에가 플랫하니까.
어.
야, 너무 사람이 많아서 정신없어. 레몬 마을 같대?
레몬 티, 어.
지금 뭘 먹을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어, 레오다.
어. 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싱그러워. 지금 미쳤.
음, 레모네이드 하나 파는 데 없나 여기?
응.
너무 입이 막 레몬 먹고 싶지 않아?
샤큼샤큼하지? 샤큼샤큼.
레모네이드 하나를 안 판다고? 내 호텔.
어, so softy.
내 호텔이랑 너무 똑같아.
오, 헐, 귀여워. <laughs> 오늘 밥집 예약을 걸어두긴 했는데 뭔가 구경하는 게 지금 좀 더 재밌어가지고 거기를 안 가고 다른 밥집을 갈까 생각을 하는 중이야. 뭔가 계속 마시고 싶단 말이지. 약간 아쉬워. 여기 앞에 막 나눠주는 데가 있었단 말이야.
거울, 거울. 같이 지나.
약간 스무치 레몬. 여기를 한번 뒤로
레모네이드를 하나만 제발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이거 봐. 어, 레몬 레몬 레.
레모네이드 하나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제발 주세요.
어, 여기 귀엽다. 영춘아, 여, 여기 여기 아니야?
귀여워. 어, 반대다.
여기 아니야? 아까 분명 나눠주는 데가 있었는데.
이건 술이에요.
아,
수영하는 척 해봐. <laughs>
어, 컵이 퀄리티 미쳤다. 너무 귀엽다.
하고 있다. 여기 짱구 봐봐.
와, 진짜 귀엽다.
개 귀여워.
어, 귀여워.
여기만 있는 게 있어. 그런 것도. 디저트야.
어, 헐. 디저트가 진짜 귀여운데?
어.
응.
이거 한번 하나 도전?
어, 아, 아, 솔도.
어, 살래? 어, 뭐야 이거? 솔드 아웃이야, 솔드 아웃.
헐, 이것보다 더 귀여울 수가 있어?
이거 무슨 미쳤다. 짱구 엄마, 짱구 엄마.
우리 엄마 같다.
어, 숙이 어머니.
귀여워.
어, 숙이다. 어, 왜?
뭐야.
어, 숙이다.
아니에요. 여기 있잖아, 나.
그거 아니야, 얘 아니야. 숙이 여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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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laughs> 유리구나. 아, 헐.
저, 저 오른쪽.
헐. 영준아, 이게 진짜 귀... 저거 보니까 다른 게.
와, 저게 미쳤네.
아, 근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아, 진짜 귀엽다. 얘도 너무 이뻐. 근데? 아니, 이건 집 자체를 꾸면, 꾸민 게.
저런 걸 만들어서 이런 걸 놔, 놔야 돼.
그러니까.
어, 뭐야, 이 이벤트 코너가 있었어.
아, 헐, 이게 진짜 귀엽다. 얘가 제일 귀엽네.
제가, 얘가 나올 때 제가 같이 딸려 나오나? 어, 박스 봐봐.
아니, 얘는 시크릿인 것 같아.
아, 아니네.
아, 그냥 따로 돈, 단독이네였어.
어, 따로. 근데 심지어 저게 제일 귀여운데?
응, 나 이거랑 저 짱아.
숙이야.
숙이야, 말도 안 되게 가벼워.
응?
이거 이거 저거야. 숙이야, 다른 건 다 무거워. 다 짱구야. 다 짱구야.
어.
짱아 누가 가져갔어.
짱아랑 약간 요즘 흰둥이를 내가 좋아하지 않나.
너무 레오 같다.
어, 얘, 얘 걔잖아. 나 뽑았던 애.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Catch you. 그러면은
응.
너무 귀여운데 흰둥이 말고 다 꽝이야 나한테.
아 그래? 근데 눈이 다 눈이 다 나.
그리고 나 훈이 너무 싫어하는데 훈이
숙이 맹구 제일 싫어하잖아. 아 훈이?
아니야, 나 훈이 제일 싫어해.
훈이 왜요?
영준아, 영준이랑 나다.
레오 또 발견?
응.
됐어?
이거 너무 예쁘다.
어차피 식단 먹을 거 아니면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어서 그냥 맛있 여기에서 제일 잘하는 거 먹고 싶었어.
테를 까겠습니다.
왜요? 또 집에서 다시 새로 까는 척 해야 돼.
내 위시가 흰둥이야.
흰둥이 아니면 짱아.
그리고 푸딩 짱구.
흰둥이 아니면 짱아 아니면 푸딩 짱구.
그리고
근데 내가 이걸 들어보고 제일 가벼워서 흰둥이 같다고 했어. 흰둥이 아니면 짱아 같다.
나 이거 너무 싫은데?
되면 지금 이거 당장 여기다가 옆에 지나가는 아이한테 선물로 줘야 돼.
그거까지는 안 되고. 어, 근데 메인이야 얘가. 제발 영준이가 먼저 봐줘.
이, 이 돼지가 알겠어. 들어봐. 숙이, 아, 히든이야, 히든. 근데 여기 카드가 있어요. 뭐일 것 같아?
흰둥이.
베스트 위시가 뭐야? 일단 숙이가 원하는 게 뭐야?
흰둥이.
까봐.
아, 흰둥이다.
만져봐.
흰둥이다.
내가 흰둥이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아,
내가 흰둥이라고 했어, 안 했어?
아 진짜 천재다.
<laughs>
아, 귀여워. 헐, 미친 귀여움이다.
우리 젖혔다. 딱 원하는 거가.
아, 진짜 귀여워.
너무 당황했어.
아, 세상에.
지금 레오처럼 너무 당황해서.
아, 진짜, 진짜 귀엽다. 아, 어떻게 알았어?
숙이는 항상 근데 다른 사람이 안 원하는 거를 제일 원해.
아, 그래? 왜 안 오네?
어. <laughs> 다른 애들은 제일 큰 거 뭐 짱구 이런 거 좋아하겠지.
고마워요. 아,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맥주. 진짜 맛있어?
일단은 오늘 산 건데 이제 추워서 여기서 개봉식을 하기로 했어요. 이번에 신상 캘빈 클라인 어, 카라 집업인데 너무 예뻐서 색깔별로 다 샀어.
집업?
태그 제거식을 하겠습니다. 어, 색깔부터 다르다, 그지?
제가, 아, 나 못해.
내가 할까?
어, 너무 포슬포슬해.
고마워요. 그치? 어, 들어갈 때부터 쫀쫀해 달라.
아, 쫀쫀하다. 여기에다도 잘 어울리네, 위에다가.
응. 음.
아, so sexy. 너무 예뻐. 이거 그냥 저거 안 입어도 예쁘네. 거예요.
음.
예뻐.
음. 흘러.
<laughs>
짠. 아, 이게 다르긴 하네, 약간.
먹어봐. 텐동도 바삭 먹어봐. 못 먹어.
음, 맛있어. 나 너무 맛있어서 놀랐어, 그치? 너무 맛있죠? <laughs> 현란한 올림. 와, 완전 연어가 제- 제대로 절여졌어. 큰일 났어.
<laughs> 어떻게 먹어?
소스도 이쪽엔 못 찍어.
미쳤어? 붕장어 튀김이래.
와.
어, 음...
와, 진짜 장어 맛이야, 이거. 엄청 세. 아, 미쳤다.
김부각 튀김.
아, 미쳤어.
아, 너무 고소해. 어? 뭐예요?
아, 아, 아. Be day boy, be day guy. <laughs> 어?
저기요. 칠월 사일 날 화이트 무슨
그냥 밥을 너무 맛있게 먹어서 얼른 이제 자리에 앉아가지고 케이크를 제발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슈퍼마차 쪽에도 있어. 확인해봅시다. 뒤에 아무도 안 나와.
살면서 이렇게 비싼 케이크를 먹어볼 줄이야.
귀여워.
해피 코다. 아, 귀여워. 레오 케이크 아니야?
야, 불 불면 안 되지 않아? 여기 실내여서?
아.
알겠어.
영진이 이걸로 셀카 찍을래?
이거 같이 찍었잖아.
아, 귀여워.
이거 잘라줄게요.
그, 어, 진짜, 어, 아, 진짜 좀 몇 년 사이에 그렇게 되다니.
케이크 커팅 시작하겠습니다.
얼그레이 생크림.
와, 미쳤네. 개맥주 먹어도 돼?
맛있어?
음!
개치킨도 있대. 개콜라도 있고. 야, 이런 거 찍으면 졸라 웃기겠다. 그, 이런 거. 자, 개, 자, 개맥주 한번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다.
내가 또 이 술 마시면.
설탕
아, 그니까 그거, 그거 없다니까. 어.
배가 너무 불러.
아니, 개들이 먹자. 사람이 먹어봐야지, 그. 그 맛.
찍으니까 다음 주문에 다 찍어.
조회수는 육백육십팔이야. 인기, 인기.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갑자기 이게
<laughs>
아무 맛도 안 나.
어, 안 저거네? 예쁜데? 이게 원하는 대로 고르는 건가 봐. 아, 종이에요?
아, 신기하다. 냄새가 달라지기 너무 신기해.
우리 또 맡아보면 좋으니까.
응.
저, 이 냄새가 아니야. 좀 은은하게 지나면.
음.
이거 가져가야겠다. 여기서 확실히 이속이 좋아.
All my beliefs start caving in, and I feel something about to change.
오. 할 줄 아시나 보구만.
Lumpa, dumpa dee doo, I've got a tragic tale for you. Lumpa, lumpa, dumpa dee dee, if you are wise, you'll listen to me. Yeah, Lumpa land is both luscious and green, but not conducive to growing the bee. My job was guarding what little we got. You came along and pinched the lot. Well, perhaps I drifted off. Oompa, loompa, dumpa dee day. When I awoke, they sent me away.
지금 우리의 갈망템을 찾았어. 이 아이 어디 있는지 당장 보러 가겠습니다. 어, 우리가 샀던 거랑 진짜 비슷하다.
집에 있는 거랑
오조.
어우,
어, 여기 검은색도 있다, 영준아. 어, 치마 밑에가 접혔으면 말을 해줬어야죠. 방금 우리가 진짜 마음에 드는 가방을 발견했는데 품절이었어.
이게 심지어 이거 하나하나 하나하나 내가 원하는 가방에다가 끈도 내가 원하는 끈?
어, customize하는, 아, 그러네. 설득을 해야지. 어, 우리한테 프레젠테이션을 제대로 해줘야죠. 맞아, 아니에요. 어, 어.
어, 여기로 나갈 수 있어.
<laughs> 너무 좋아.
네, 예, 얘기했어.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빨려 들어간다.
여기도 랜위치 샌드위치.
무지 가방도 한번 가볼까?
아, 무지 괜찮다. 무지 한번 가보자. 근데 요즘에 우리가 이게 목적이 생겼잖아.
여기도 진짜 많아.
우리가 딱 원하는 그 우리를 자극시켜줄 만.
어. 어, 근데 지금 모든 걸 충족하는 가방 하나 찾았어.
근데 일단은 찾았는데 돈이 거의 이십 몇만 원이고 일단 없어.
이십오만 원이고, 그리고 손절 기회조차 없어.
살 수 있는 기회조차 없어.
그리고 실물로 볼 수조차 없는 기회.
그거 사면 오픈런 뛰어가지고 사야 되는 가방이야. 죽여버려. 죽어. 얼마야 이게? 너무 쫀득해? 근데 수게 우리 집에 베개가 일단은 어 베개가 열다섯 개 있는데 인형이 스무 개가 추가되어서 지금 침대가 <laughs> 침대가 너무 좁아요.
미, 미니는, 어, 맞아, 맞아. 베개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맞아, 맞아. 아, 웃겨. 너무 힘들어요, 웃겨서.
수게 내가 여기서 자려면
발을 다 튀어나온 상태로 공중에 떠서 자야 돼. 아, 여긴 아예 진짜 오랜만에 사도 돈이 안 아까울 것 같은 가방을 발견했단 말이지. My little cutie boy. 지금 이제 아이에프씨 몰 와서 좀 놀다가, 아, 이제 피곤해가지고 <laughs> 만 걸음을 훨씬 넘게 걸어서 이제 집 가면 거의 만 오천 걸음이어가지고 얼른 집에 가가지고 좀, 어머, 무서워 여기.
만 걸음 벌써 넘게 걸었어. 어, 예쁘다. 예쁘다.
살짝 무서운데 이렇게.
손바닥.
Yomiuri Giants jersey for Ben.
오. 지금 이제 집에 신논현에 왔는데 비가 엄청 와.
이제 그걸 바꿔야겠다.
어, 그래? 사십팔 프레임이 있나?
사십팔이었어 거기 위에가.
아! 아야.
이거 많이 나오는데? 적당히 오네?
응. 이 정도는 괜찮아 뭐. 나쁘진 않다.
어.
막 엄청 많이 오는 건 아니야.
아까 진짜 많이 왔어.
어, 근데 딱 우린 그때 실내에 안전하게 있었으므로 딱이에요.
어, 비 올 때 실내 데이트 나쁘지 않다.
너무 좋아. 얼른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준이의 생일이어서 두둑히 재밌게 놀았어요. 파이팅! 음, so sexy, so sexy.